수년 동안 상습적으로 거주장애인을 학대한 안동 선산재활원이 폐쇄된 지 팔 개월이 지났습니다. 경상북도는 시설 법인에 대해서도 허가 취소 절차를 밟고 있는데요. 하지만 법인 측이 행정 절차 마지막 단계인 청문회에 불참하면서 경상북도가 다시 반년의 유예 기간을 주기로 했습니다. 김서현 기자입니다.
안동시가 중증장애인 거주시설 선산재활원을 폐쇄한 게 지난해 십이월. 안동에서 정식 절차를 밟아 설립된 장애인 시설을 강제로 폐쇄한 첫 사례였습니다. 폐쇄 이후 경상북도도 선산재활원을 운영한 사회복지법인에 대해 법인 설립 허가 취소 절차에 들어갔습니다. 법인이 자진 해산하도록 육 개월의 유예 기간을 준 뒤 지난주 행정 절차상 마지막 단계인 청문회를 열었습니다. 하지만 법인 측은 청문회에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아무것도 뭐 문의나 뭐 오는 서류상이나 이런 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음. 법제협력관님께서 그 기간을 더 줘야 된다. 자진해산할 수 있는 기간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주자 하는, 그래서 결정이 났습니다.
경상북도는 다시 육 개월의 자진 해산 기간을 주기로 했습니다. 다만 내년 삼월 청문회도 법인 측이 불참하거나 별도의 조치를 취하지 않는다면 즉시 법인 설립 허가를 취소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장애인 학대시설의 운영 책임이 있는 법인이 반년 넘게 제대로 행정 절차에 임하지 않고 시간 끌기만 하고 있다며 경상북도의 소극적인 대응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그 운영 법인에 대해서 책임을 묻지 않는다는 것은 오히려 그 어, 실질적으로 최종 책임자들에게 그 책임을 묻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이사진 개편 명령이라든가 이런 것 충분히 할 수 있거든요. 근데 네. 그런 것들을 하지 않는 것 자체가 사실은 관리 책임을 방기하도록 방치하는 거 아닌가 이런.
한편 선산재활원 설립자 일가에 대해 잇따라 징역형이 선고된 가운데 최근 법인 현 대표이사와 장애인 학대 혐의를 받는 직원 네 명에 대한 재판도 대구지법 안동지원에서 시작됐습니다. MBC 뉴스 김서현입니다.